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 오후 세 시 이십일 분 지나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제가 시장 무너질 때마다 비티씨 마켓에서 이제 올라갈 놈들 귀신같이 잘 찾아드렸었는데 오늘은 알파코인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전고점 돌파가 임박을 했고 차트 기술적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걸 왜 사야 되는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맥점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시황 설명까지 해드릴 건데 연초부터 이제 은행 위기랑 미국 부채한도 협상 리스크, 요 두 가지 키워드가 코인 시장을 먹여 살리고 있죠. 시장 리스크가 커지게 되면 코인 시장이 올라가는 거고, 지금처럼 시장 리스크가 좀 사라진다 싶으면 코인 시장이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 이제껏 왜 올라왔고 내려왔는지, 유월 달부터는 또 어떻게 흘러갈 건지 여러분들 알기 쉽도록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고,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앞으로 시장 대응 어떻게 해 나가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답안지 작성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지금 나는 좀 빠른 답변을 원하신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앞으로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요런 식으로 자세하게 답변을 다 드리고 있으니까 뭐 언제든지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주말도 괜찮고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어떤 내용이든 상관이 없으니까 질문을 보내주세요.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딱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뭐 점심 밥 숟갈 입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하면 수익 보고 다 끝나요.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단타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파코인 차트 보실 건데 비티씨 마켓이긴 해요. 근데 지금 이런 힘 좋은 차트로 매매를 하셔야 돼. 특히나 이런 하락장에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구독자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비티씨 마켓 기준으로 해서 며칠째 알파코인 하나로 수익을 계속 우려먹고 있죠. 진짜 전고점 돌파, 여기서 나와준 요 박스권 상단 매물대 돌파 일보 직전이라서 이거는 저희끼리만 먹기도 아쉬워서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일봉 보시면요, 단순히 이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다 그래서 뭐 잡아라, 이건 뭐 세력 매집했다, 이게 아니라 일봉상 마지막으로 여기서 전저점 이제 이탈을 해주면서 골까지 파줬어요. 골 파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윗꼬리, 이전에 나왔던 윗꼬리를 채워주는 작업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골 파고 나서 이 그림이 나왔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번 구간에서 주황색 이십일선 보이실 겁니다. 요 이십일선 위에서 지지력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맞춰주고 출발을 한 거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요 하얀색 선 보이시죠?
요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저항받고 눌려주거나 혹은 여기 보이는 오일선까지 미끄러지면은 thank you 감사합니다 하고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일봉 봐갖고는 지금 잘 안 보실 텐데 주봉을 봐야 돼요. 주봉을 봐야 와 이거 진짜 사야 된다, 이게 딱 감이 오거든요. 보시면은 주봉 보시면 본격적으로 이제 삼월 달에 나왔던 요 윗꼬리 캔들 있죠. 요게 주봉 캔들입니다. 삼월 달에 나왔던 이 윗꼬리 캔들 이번 상승에서 확실하게 채워주는 모습이고, 주봉상 이제 여기 보이는 빨간색 오일선이 이십일선, 주황색 이십일선을 골든 크로스 해주면서 지난주 주봉 캔들 저가가 보시면 어디까지 콕 찍어주고 왔어요. 오일선까지 콕 찍어주고 이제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요 위에 보이는 하얀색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본격적으로 출발을 해주는 그림입니다. 당연히 이전에 있었던 요 박스권 매물대 상단 이거 돌파가 나온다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건데 이거는 최소 백 퍼센트짜리입니다. 최소가 나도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 이 윗꼬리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어딘가에 어딘가까지 폭등이 나와주겠죠. 어찌됐건 이번 주 혹은 다음 주까지 해서 비티씨 마켓에서 가장 큰 폭등이 나와줄 그런 코인입니다. 장중에 눌려줄 때마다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주는 알파코인 하나로 비티씨 마켓에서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오 분 전입니다.
자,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신규 매수 타점 못 잡고 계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적어서 상담 신청 보내주시고 도움 받아가세요. 제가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한 분 한 분 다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 중이고, 신규 매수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귀신같이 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달에 분명히 큰 기회가 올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까지만 해도요, 보시면 메카시 미 하원의장 이르면 다음 주 부채한도 합의안 표결 예상을 한다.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도 부채한도 협상 청신호 디폴트는 절대 없을 것이라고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래서 코인 시장 재미가 없다가 보시면 귀신같이 금요일 저녁입니다. 부채한도 협상 다시 안개 속 대화가 어렵다. 협상이 비생산적이다. 그리고 협상 전면 중단을 해버리죠. 그래서 주말에 비트코인이 살짝 반등을 해주면서 사람들이 여기서 어 이제 찐바닥인가? 지지하고 반등을 시작해주나? 라는 희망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이제 짜피 오늘부터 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게 이십이일 오늘부터 부채한도 논의가 재개가 됩니다. 평일만 되면 이놈의 리스크가 귀신같이 사라져. 그래서 코인하는 사람들 야매가 돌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유월 달까지 뭔가 결정이 날 것처럼 말을 하는데 그것도 바보 같은 소리죠. 보시면은 재무부의 현금과 비상조치로 이제 정부가 유월 십오일까지 버틸 경우에 그 무렵 예상되는 분기세수와 추가 긴급 조치를 통해서 최소 칠월 말까지는 정부가 자금을 계속 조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채한도 협상이 타결되지 않는다 그래도 칠월 말까지 미국이 돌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이번 부채한도 협상이 오래 끌릴 수밖에 없는 게 내년에 미국 대선 있죠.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 지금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공화당도 이럴 때 원하는 거 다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바이든 쪽에서도 이 부채한도 협상을 질질 끔으로써 파월 의장이 금리를 더 이상 공격적으로 올리지 못하도록 압박을 할 수 있는 수단으로 쓰일 수도 있고, 뭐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카드가 무궁무진합니다. 지금 당장 공화당이나 바이든이나 협상을 마무리 지어야 될 이유가 일도 없다는 거죠. 질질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유월부터 코인 시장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어차피 시장은 미국이 파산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 여기에다가 비트코인이 바로 떡상을 하려면 미국이 파산을 해야 돼요. 가능성이 매우 낮은 얘기죠. 유월부터는 시장이 어떻게 바뀔 거냐면 부채한도 협상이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된다면 하반기로 갈수록 미국 경기 침체 압력에 이 물가 지표는 잘 잡혀가는 중입니다. 금리 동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때서야 비로소 주식시장이랑 코인시장 같은 방향으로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은 디커플링 중이죠. 그래서 유월 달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습니까? 홍콩이 암호화폐 시장을 전면적으로 개방을 합니다. 엄청난 자본금이 이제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거고, 지금 알트코인들 일정을 보세요. 좋은 소식들, 기대감을 올려주는 소식들, 특히나 뭐 리플 같은 경우는 소송 속보라던가 재판 판결 결과 거의 다 유월 달에 지금 포진이 돼 있죠. 그 다음에 도지코인은 이제 유월 십오일 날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요 스타쉽 발사 일정이 유월 십오일 날 잡혀 있습니다. 알트코인들 일정들도 마찬가지로 유월 달에 대부분 좋은 소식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놓고 코인 시장에서 유월 달이라고 답안지에 풀이 해설까지 다 써줬는데 이거는 못 먹으면 바보 소리 들어야지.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힐지까지 기술적 분석 해드릴 건데, 자, 그 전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 들어오시면요 이 코인 시장의 속보, 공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되는 뉴스들까지 실시간으로 제가 내용 전달해드리면서 브리핑까지 다 해드리는 중이고, 신규 매수할 코인, 그 다음에 수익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물려 계신 분들은 보유하고 계시는 이 코인 평단 비중 저한테 공유를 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대응 전략 잡아서 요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유한 종목들 대응을 해드리면서 단기 트레이딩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리플이나 도지처럼 뭐 길게 가져갈 코인들 포함을 해서 단기 단타로 시장이 바닥에서 주는 기회까지 다 살려 가시게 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유월 달에 이제 계좌 살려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많다, 요런 거예요. 그래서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게 되시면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 여러분들 얻어가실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받고 수익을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현 구간이 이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헤드앤숄더가 나온 구간이기도 하고, 보시면은 오일선이죠. 이전까지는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그 다음에 이십일선, 이렇게 오일선까지 해서 차례대로 만나기만 하면 머리를 박아가면서 이게 저가를 점점 더 낮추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하락 채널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차트가 보시면요, 일 파, 이 파, 마지막 삼 파 상승을 이렇게 남겨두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추세 하단, 여기 보이는 보라색 대각선 있죠. 제가 그어뒀던 요 추세 하단까지는 내려가줘야 요런 식으로 나중에 삼 파 상승이 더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확실한 건 유월 달부터 바닥 찍고 출발을 해줄 거다. 그 전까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야, 이거 시장 바닥 언제 나오나 고민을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바닥 나왔을 때 뭔가 대응을 할 수 있으려면은 현금을 지금부터 챙겨 두셔야 돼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뭐 쓸데없는 거 정리를 하던지 아니면 돈을 끌어서 오던지 해서 바닥이 나왔을 때 손을 안 써두면요, 어차피 본전 올 때까지 기도만 하고 있어야 돼요. 그건 뭐 변하는 게 없습니다. 이 설명을 거진 한 달 가까이 똑같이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하반기에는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질적인 금리 동결이 지속될 거기 때문에 산타랠리가 오기 전까지는 미증시랑 주식시장이 구월달 한 달 제외하고는 변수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코인 시장에도 같이 적용이 된다면 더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마지막 삼 파 상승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다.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선을 그어드렸었죠. 유월 전까지 하방 변동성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상한 데서 뭐 손절치고 매수하고 하지 않도록 제가 바닥 타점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들 유월 상승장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귀신같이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문자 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설명은 여기서 다 끝났는데 개인 매매라는 게 사실은요, 시장 변동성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해요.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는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미리 생각을 해놓고 있어도. 그래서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여기까지 올라갔더라도 추가로 홀딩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여기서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에 이걸 정말 끝까지 버텨야 되는지 혹은 손절을 해야 되는지 혼자서 이게 판단이 안 된단 말이야. 항상 여러분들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옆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시장 대응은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